경찰 공무원을 통해서 만들려면 우선 제가 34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뚫고 시험에 합격했어야 됩니다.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냐면 제 끈기는 한 달. 그래서 좀 어려울 것 같은데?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고 이 시험에 합격하고 나면 30년간 또다시 재직 활동을 해야지만 연금 200만 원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. 근데 애터미를 보니까요, 처음에는 좀 빠르게 돈이 되지 않는다는 단점은 있었지만 30년보다는 빠른 시간 안에 내가 연금과 비슷한 200만 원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시간이 가게 되면 어쩌면 이 200만 원보다도 훨씬 큰 수입을 내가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고민을 했고 결국에는 30년 동안 제 인생을 바쳐서 일해야 하는 공무원이 아니라 정말 짧은 30년의 5분의 1 정도 짧은 기간 열심히 일하고 제 젊은 시절을 즐길 수 있는 애터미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근데 제가 애터미를 선택한 데는요, 중요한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어요. 저희 엄마가 그 당시 애터미 사업을 한 6년 정도 진행하고 계셨었는데 직장 생활 6년 정도 하면 한 대리님 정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 엄마가 애터미를 6년간 한 결과는요,